첫째, 우리 세례식이 성례입니다. 그 다음에 성찬식이 성례입니다. 이 성찬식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례주일에 우리 예배 드리시면서 구원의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의 핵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죽으심을 통하여 죄 사함과 함께 구원받음과 특별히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깊이 우리 기억할 뿐만 아니라 또 이 은혜를 받고 우리 성찬식을 통해서 하는 중요한 이유가 한 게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기념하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한 거기, 그뿐만 아니라 복음 자체가 되신 구원의 주 자체가 되시는 그리스도 복음을 깊이 각인 뿌리 채리고 요즘 나오는 말씀대로 망대로 내 안에 굳건하게 세워야 됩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 넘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안에 있잖아요. 감사, 감격이 참 넘쳐나고 어, 그로 인해 내 안에 이 복음의 든든한 망대, 절대 망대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그 망대가 세워진 이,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프랑스 선교하는 축복을, 응답을, 그것도 최고 축복, 우리 교회 최고 응답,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최고 축복, 최고 응답이 뭐냐? 프랑스 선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천명을 잡고 또 미션을 우리 잡고 프랑스 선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선교를 시작하면서 초창기쯤에 할 때에 예, 그때 이렇게 뭐 프랑스에 가서 맨땅에 헤딩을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캠프하는데 맨땅 헤딩하면 무조건 현장 나가가지고 지역을 정해놓고 캠프하러 나가면 힘들어요. 예, 정말 성령께서 완벽하게 인도하시고 완벽하게 인도받고 뭐 그런 역사가 일어나면 힘나는데 아, 그 전까지 힘듭니다. 맨 땅에 막 헤딩할 그때인데 조금씩 조금씩 선교해 선교할 수 있는 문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여셨습니다. 그게 이 초기입니다. 초기. 전도 캠프를 다 마치고 이제 독일에서 유럽 집회를 모여서 하는데, 예, 독일로 가기 전에 이제 그때는 교회가 없잖아요. <laughs> 교회가 없어. 교회가 없잖아요. 그 사역하는 겁니다. 그때 참여했던 분이 예, 그때 이광식 전사님 때입니다. 지금 선교사님으로 프랑스 가신 이광 선교사님, 그리고 저, 그리고 그때 우리 옆에 한 분, 옆에 우리 교회 목사님이 참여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때 연결돼 가지고 프랑스 선교하는데 문이 되는 <laughs> 이 그 응답을 여셨는데 그, 그분이 독일에, 아, 프랑스에 지금 그 당시 유학하고 있던 건축 전공 박사과정에 정, 어, 유학하고 있던 그 순복음에 다니는 순복음 교인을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연결, 연결해가지고, 어, 여기 다락방 참여하는 저 안양의 어느, 어디에, 어디에, 어, 안양이, 아, 안양이 아닙니다. 저기 어디에 뭐 수원인가 어디에, 예. 그게 다락방 하시는 분인데 자기 남편이 유학하고 있다. 우리가 프랑스 선교한다니까 연락을 해줬어요. 예. 그래서 찾아가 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 그 다음 사역 갔을 때 그 인적사항을 들고 전화번호, 이름, 주소 다 들고 찾아가는 겁니다. 찾아가서 이제 보니까 순복음을 다니면서 유학하고 있어요. 그분이 김춘호 집사님이에요. 그래, 그 집에서 우리 모였습니다. 집에서 모여가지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했잖아요. 성찬식을 하자 그러더라고. 그때 누가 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이 선교사님이 목사님, 우리 프랑스 복음화를 두고 처음으로 우리 캠프 마쳤는데 성찬식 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시다 하더라고. 어, 그렇게 하자고. 그렇게 해가지고 포도주 사오고 이래가지고 김춘호 집사님 집에서 성찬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프랑스를 예수는 그리스도 유일성의 복음으로 이 프랑스 선교하게 하시며 프랑스 복음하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이 성찬식을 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때 있잖아요. 우리 모두가, 그 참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와 힘을 얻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것인데 다름 아니라 구원의 핵심 사역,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사역하러 오신 겁니다. 구원 사역의 핵심을 위해 그리스도의 핵심 사역을 하러 오신 것입니다. 그, 그 그리스도의 핵심 사역이 뭐냐? 구약에 예언된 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자기가 친히 제물되어 해마다 매번 드리는 양과 짐승의 제물 피가 아니고 자신을 단번에 제물로 드려, 짐승의 피가 아니고 양의 피가 아니고 자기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창세기 삼 장 원죄 문제와 그로 인한 모든 재앙 저주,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핵심 사역을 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주께서 잡히시기 전에, 잡히시기 전날 그 밤에 유월절 하필이면 그 절기인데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 유월절 만찬을 하는데 이 성찬식을 제정하셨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참된 고난인 십자가의 죽으심과 이 사역을, 구속사역을 앞두고 성찬식을 예수님 직접 거행하셨습니다. 이 말은 성찬식을 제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또 우리가 모든 복음들은 복음 들어간 나라 교회 주의 성도들은요 반드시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왜냐? 주께서 직접 제정하시고 복음이며 구원과 관계되는 가장 복음의 핵심을 담고 있는 예식입니다. 그래서 잡히시던 밤에 주 예수께서 떡을 가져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떡을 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찢기는, 우리를 위하여 찢기시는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포도주입니다. 포도주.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구약의 그림자인 그 언약이 아니다. 이제는 새 언약이고 완성하시는 구원의 언약, 새 언약인데 내 피로 세우는 언약이다. 이 잔을 다 받아, 받아 마시라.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말씀했습니다. 떡을 나눌 때도 마찬가지고 잔을 나눌 때도 마찬가지고 나를 기념하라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오직 그리스도께 집중하며 특히 내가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죄, 하나님 떠난 근본 문제, 원죄를 말합니다. 창세기 삼 장 사건, 그로 인한 모든 자범죄와 조상의 죄와 그로 인한 모든 우리 인간의 재앙, 저주, 고통, 그 누구도 마귀 자녀는요, 죄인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진리 답이 아닙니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하시는데 바로 십자가 사역을 통하여 다 끝내시고 해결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 사역을 두고 하신 것이 성찬식. 그래서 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생기고 구원의 복음이 증거된 곳마다 현장이든 지역이든 나라든 어디든지 이 복음이 증거되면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환란 때나 핍박 때나 또 심지어 공산 치하에서 특히 핍박 가운데도 특히 있잖아요. 핍박 가운데 익하니까 복음 증거되는 곳에 복음과 복음의 빛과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과 이 사단의 어두움이 부딪히면 어떻게 됩니까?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그 다음 핍박이 납니다. 어느 곳에나 마찬가지입니다. 선교 초기에 복음 증거된다 그 나라에 핍박 당연히 일어납니다. 지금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어떤 핍박도 심지어 이백오십 년 로마 박해 핍박 속에 있잖아요. 이제는 숨어가 살아야 목숨을 연명합니다. 그래서 전부 흩어져 숨어 살았습니다. 그게 카타콤, 카타콤이에요. 카타콤에서도 공산 치하에서도 그 어떤 문제 사건, 특히 환란, 핍박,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핵심인 십자가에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시고 구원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그거를 기념하는 성찬식을 막지를 못했습니다. 지속이 되었습니다. 사단이 이걸 막을 수가 없었다. 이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표 속에 이 성찬식을 하면서 우리의 구원의 주 되신 특히 십자가의 고난을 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이 문제 해결을 위하여 고난을 다 받으시고, 그리고 이 십자가의 사건은요 고난의 잔입니다. 다 담당하시고 친히 십자가에 달려 보혈의 피 흘리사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창세기 삼 장 근본 문제 세 가지, 이 사단과 이 죄와 하나님 떠난 근본 문제 해결하신 참된 왕 되시고 참된 제사장 되시고 참된 선지자 되셔서 다 구원의 언약을 완성하시고 이루시고 끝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걸 절대로 잊지 말아요. 이걸 행할 때마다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했습니다.
이 복음을, 이 그리스도를 절대 잊지 말아요. 왜냐? 사단의 역사는요, 계속됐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희미하게 희미하게 약하게 약하게 처음부터 그러지 않습니다. 환난 핍박 강할 때 환난 핍박 잔멸한 역사가 일어나시는데 오히려 참된 제자가 일어나고 복음이 확실하고 죽음을 상관치 않고 있잖아요. 교회가 오직 복음 순수하게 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하고 이제 축복을 받았구나 할 때 그때부터 사단의 역사였는데 복음을 약화, 약화시키고 희미하게 희미하게 그리고 시한점에 대해서는 완전히 잡아당겨서 복음이 완전 빛을 잃고 교회가 무너지도록 하는, 전도 선교가 끊겨지도록 그렇게 역사했습니다. 그래서 하신 말씀이 이 성찬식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절대 이 복음 잊지 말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성찬식을 하면서 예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 흘리사 우리를 구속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보혈의 피의 즉 복음을 각인 뿌리채를 시키고 또 있잖아요. 망대로 망대로 내 안에 세우고 절대로 잊지 아니하고 새롭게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에 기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성찬식에 직접 제정하셨는데 어떻게 하셨냐? 첫 번째로 떡을 가지사 다 나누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 포도주잔을 식후에 다 나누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였습니다. 피로 세우는 언약이다. 구약에 그래서 그림자입니다. 소제 빼고 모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제사는요, 피를 흘렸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죄 문제 해결할 수 있고 우리의 문제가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림자인데 뭐냐? 번제 드릴 때 양을 잡아다 소를 잡아다가 피를 흘렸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말합니다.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모든 제사 드릴 때 피 흘림이 없은 저 죄 사함이 없고 문제 해결 없다. 그런데 그게 그림자입니다. 오실 그리스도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통해 이 모든 문제 해결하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구약에도 그런데 이제 예수님 직접 말씀했습니다. 이 언약은 새 언약인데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입니다.
자, 그래서 특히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조금 다르게 기록해 놨습니다. 같이 성찬식을 하는 이 상황인데 예수님 말씀합니다. 이 피는, 이 잔은 나의 피 곧 언약의 피인데 죄 사함을 얻게 하는 언약의 피다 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주께서 보혈의 피 흘리사 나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많은 인류의 모든 죄를 사하는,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하려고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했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의 피 아니고는 죄 사함, 문제 해결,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그래, 만약 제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laughs> 박관호 목사가 여러분들의 죄를 이제 사하겠다고 해가 피 흘렸습니다. No, 죄 사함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또 여러분 성도님들 다른 불신자 위에 그래, 내가 피 흘려 죽음으로 당신 죄를 사하겠습니다. No. 아담의 후손들입니다. 죄인이 마귀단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면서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면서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친히 오셨는데 다만 우리 가운데 오시기가 참된 인간 오셔야 되는데 성육신하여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피로 세워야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고 반드시 피 흘려 모든 구원의 언약과 죄사함의 언약을 완성하셔야 되는데 이 고난의 잔이란 말이에요. 다 담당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새 언약의 피일 뿐만 아니라 언약의 피이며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새 언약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느냐? 이제는 그리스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피를 흘리셨다 했는데 바로 로마 삼 장의 말씀처럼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믿을 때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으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그걸 믿으면 죄 사함뿐만 아니라 의롭다 하시는 겁니다. 문제 해결됐다 이 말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했습니다.
단 조건 새 언약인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으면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해방받을 뿐만 아니라 로마 삼 장에 말씀하신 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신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 죄인, 죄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은 완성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믿음으로 우리가 노력과 선행하고 깨끗하게 착하게 살고 다 지키고 율법도 지키고 말씀도 지키고 나라의 법, 나라에서 정한 이거 죄입니다. 이래. 그 나라의 법을 잘 지키면 죄 안 짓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특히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새 언약이 되신 복음의 핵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으면 구원받아, 믿으면 죄 사함을. 이 붉은 죄, 진홍같이 붉은 죄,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옛날 그래, 옛날 어른들 찬송 부를 때 진홍같이 붉은 죄 막 이러면 눈물 흘리며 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의 피 믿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렇게 하면 찬양하는 기억이 옛날 어릴 때 있잖아요. 우리 어른들 막 그래 하는데 저도 뭣도 모르고 막 같이 그렇게 부르면 나도 눈물이 나고 막 그래서 진홍같이 붉은 죄 해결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그 의를 내가 믿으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붉은같이 진홍같이 붉은 죄, 흰 눈같이 흰 양털같이 희게 하시고 죄를 도말하시고 이제는 죄인 죄가 아니고 의, 그리스도의 의가 내 안에 증가되고 죄인이 아니고 의인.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영적 문제, 모든 재앙 저주 다 해결함 받을 수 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행하여 성찬식을 행하여 떡을 먹으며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랬습니다. 예, 오늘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게 뭘 말씀합니까? 나를 기념하라. 절대로 잊지 마라. 다른 표현으로 오직 복음되라. 오직 복음 이십사 되라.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렇게 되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성찬식을 행하는데 주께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다 하면서 오늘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 절대 언약 그거를 이십사 하시며 진행하시고 성취하십니다. 그게 바로 영혼 구원, 구원사역입니다. 그걸 복음 가진 전도자와 교회를 통하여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복음화 전도 선교를 통하여 하나님 그 일을 이루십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의 핵심 되신 그리스도, 그 복음의 구원의 핵심 내용인 그리스도의 구속사역 십자가와 이를 기념하는 성찬식을 통해 그거 할 때마다 뭐요? 주의 죽으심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이 복음의 핵심 내용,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의 부활 메시지요, 마지막 감람산의 절대 언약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하 만민 모든 만민에게, 모든 족속에게 땅 끝까지 이르러 전도 선교, 우리 말통하고 우리 지역과 현장을 살리는 그 전도, 모든 전도 캠프도 그 전도, 그 다음에 문화권이 다른 해외, 외국, 전 세계 땅 끝까지 배 타고 또 걸어가든 배, 비행기 타고 가든 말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직 전도, 선교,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 복음하는 것이 그게 우리의 천명이고 소명이고 부름받았고요. 그 다음에 사명이며 미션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요, 우리 다락방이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는데 대구 칠곡 살리라고 전도하고 전도 캠프하라고 우리에게 미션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 교회 제일 축복받은 게 있어요. 예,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복음화에 안디옥 교회 바울 뒤를 잇는 그야말로 세계복음화하는 선교하는 축복, 그 중에 우리는 프랑스 선교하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 절대 계획 천명을 깨닫고 언약으로 붙들고 미션으로 잡게 됐습니다. 이 하는 축복을 받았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생의 마지막 때까지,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한 개만 하면 됩니다. 다른 거 틀린 거 헛수고, 그 다음에 헛수고할 때 마지막 파멸 멸망이 있단 말이죠. 그 헛수고할 필요 없어요. 다른 거 좋은 거 그런 거 하지 말라는 소리 아닌데 그거는 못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실력 없고 잘 못하면 안 해도 돼. 그런데 반드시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 축복 속에 미션을 가지고 사명 가지고 이제 언약 붙들고 절대 이십사 가운데 인도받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전도 선교, 프랑스 선교, 유럽 오십삼 개 나라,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복음화입니다. 지금도 기억나는데 아, 어느 성도님이 어, 자기는 세계복음화, 이 다락방 와서 복음 그리스도 깨닫고 세계복음화 언약 이 하니까 메시지가 자꾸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하잖아요. 그런 말씀 나오니까 이분이 막 그래가지고 평신도인데 아, 자기는 선교사 아닌데도 있잖아. 세계복음화로 현장에 가겠다. 언약 자꾸 하니까 자꾸 그런 마음을 주더래. 그래 막 다 정리해가지고 이민 갔잖아요. 왜? 자꾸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하니까 그래 살아야 되겠다 이거예요. 직접 이민 가서 다락방 운동, 전도운동하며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런 말하면 안 돼요. 우리 교회 집사님 출신이야. 하여튼 막 이 복음 붙들고 복음 언약 깨달으니까 저와 여러분은 보내는 선교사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특별하게 불러서 파송한다면 모르겠지만요. 그건 하나님 절대 주권 속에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근데 보내는 선교사 이십사 기도하고 십일조 성경 드려 우리 선교사님뿐만 아니라 선교사에게 모든 헌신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보내는 선교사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이 축복 속에 특별히 프랑스 선교 이십오 년 동안 일심전심 지속으로 프랑스 선교하는 가운데 힘들 때나 좋을 때나 우리가 어려울 때나 뭐 여러 가지 핍박 뭐 여러 가지 뭐 하여튼 속에나 일심전심 지속하며 인도받을 수 있었다는 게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세 가지 절대를 세우고 이제 인도받자. 이삼칠 오천 종족, 프랑스 선교, 유럽 오십삼 개 나라, 대구 칠국 복음화를 위해서 세 가지를 이제 하고 지속하며 인도받자. 첫 번째, 절대 망대를 세우자. 흔들리면 안 된다. 절대 망대가 되면 내가 절대 망대를 내 안에 세우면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절대 망대를 세우고 절대 여정을 가는 겁니다. 예, 틀린 길은 말라고 하겠어요. 헛수고하는 사단의 속임수에 좋은 길인데 그건 틀린 길이죠. 절대 여정. 오직 전도 선교하는 일에. 그 다음에 절대 이정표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고 세계복음화에 작품을 남기고 제자를 남기고, 아멘. 세 가지 절대를 하여튼 붙잡 기도하면서 인도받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기념하라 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이십사는 절대 망대 절대 제자가 되어 하나님 그토록 원하시는 영혼구원 세계복음화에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복음화, 프랑스 복음화, 칠국 복음화에 주역 되시고 우리 교회 되기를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모든 주의 성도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성삼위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셔서 사로잡아 주시옵시고 우리를 위하여 구속, 우리의 죄와 모든 죄사함뿐만 아니라 구원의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친히 나무에 달려 자기 피로 하나님 모든 구원의 언약을 성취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고난과 하나님 여기에 깊이 생각하고 깊이 하나님 우리가 각인 뿌리를 내리고 주를 기념하는 놀라운 은혜 이 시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하나님 이 시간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 이 시간 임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에서 모든 구원의 언약 성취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